일단은 뭐 저희의 특별한 이 드레스 코드가 보이시죠? 바로 그 파자마 패션입니다.
네.
그래서 각자 스타일링 포인트를 좀 얘기해 주세요. 우리 걸그룹이 3명이나 있으니까 우리도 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의상이 같아.
아, 내 말이.
그리고 뭐야?
아, 그러네. 그러네.
네, 하지만 아시죠? 소재가 달라요 지금. 제가 좀 더, 예, 좀 제가 좀 고렴이로 좀 에나멜 소재이고, 네, 예, 좀 멀리 좀 떨어져 앉았어요.
되게 더 저렴한 거예요. <laughs> 인정할게. 커플 컨셉 좋아요. 예, 예. 아, 전 사실 이게 실제 제 잠옷이에요. 그러니까 평상시에 입는 건데 이게 제가 좀 멋을 내가지고 그러니까 바지 안에다가 이렇게 티셔츠를 <laughs> 넣었어.
어, 못 내가지고.
어머, 멋낸 거 맞아요?
멋냈어요. 그냥 멋낸 거예요.
<laughs>
나름 멋낸 거예요, 이거.
맞아, 멋낸 거?
멋낸 거 맞아요.
예, 뭐 알겠고요. 아니 근데 우리 만수르님이 오늘 좀
실패.
나 오늘 야비한 광택 너무 좀 심하지?
되게 제일 좀 섹시한 또 의상을 입고 오셨어요.
왜 이게 작년 봄부터 한참 이 파자마룩, 그다음에 가운 이런 게 유행이었잖아요. 그래서 그게 패턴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. 샀는데 사람들이 너무 놀리는 거예요.
아, 왜요?
이거 왔다고.
오광이 다 있다. 막 이렇게.
여기.
아, 이거.
타짜, 타짜.
너무 타짜룩이라면 놀림받는 거 난 너무 좋은데.
안졸리나 졸리지님은 어떤 좀 포인트로 입으셨는지.
네, 저는 약간 좀 눈이 아플 수 있지만 약간 패턴 X 패턴이에요. 밤을 상징하는 별과 또 낮을 상징하는 꽃.
되게 막 너무 막 끼워 맞추네요.
밤낮이 함께 공존해 있지만 네, 하루를 마무리하는 24시간 패션입니다.
네. 아니 근데 승희 씨 이 펜이랑 노트는 뭐죠?
네. 이거 저도 나름 뷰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제가 배워갈 게 정말 많겠더라고요. 리뷰만수르님 뭐 리뷰나 뭐 요런 것들, 그리고 멘트 하나하나.